굿모닝.
삼 분 꿀송이.
삼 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삼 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마가복음 팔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의 뜻을 전혀 알지 못하고 동문서답하는 제자들 향해 말씀하여 주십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에 대해 깊이 생각하려 하지 않을 뿐더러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기억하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들 생각에 아니 어쩜 저럴 수 있지? 자신들의 눈앞에서 예수님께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데 어떻게 저렇게 모를 수 있지? 도대체 무엇에 관심이 있는 거야? 라고 하겠지만 정말 우리들 앞에서 예수님이 행하시면 우리는 제자들과 달랐을까요? 그렇지 않았을 것입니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무엇이 문제입니까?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서도 예수님의 초점을 맞추지 못한 것이 문제입니다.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한 것은 다른 것을 보고 있기 때문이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한 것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렸거나 다른 것을 듣고 있기에 예수님의 말씀을 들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또한 기억하지 못한 것은 혹 제사보다 제밥에 관심이 있어서는 아닐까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사랑하는 자녀들아, 누굴 보고 있니? 사랑하는 자녀들아, 누구의 음성을 듣고 있니? 사랑하는 자녀들아, 나를 기억하려무나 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날마다 이 말씀을 새겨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 듣고 예수님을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토요일 아침 먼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꿀보다 더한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오늘 연약하고 부족한 제자들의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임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 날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깊이 깊이 새겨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의 음성만 귀 기울여 듣고 예수님을 놓치지 않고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셔서 세월 지나갈수록 더욱 예수님을 마음을 담고 예수님을 닮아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내일은 주일입니다. 마음을 다해 예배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아직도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 고통 중에 있는 환우들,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심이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셔서 사망의 권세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끊어져 버렸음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병이 낫듯 안 낫듯 감사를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만을 바라보시고 우리의 작은 신음조차도 들으시고 우리를 영원토록 기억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